콩이야 학교 가자 두 번째 이야기. 일어서. 앉아. 앉아. <laughs> 잘했어, 사랑아.
콩이야, 네 담임 선생님은 어떤 분이시니? 응?
조금 무서워요.
무섭긴 뭐가 무섭니? 인상도 좋고 친절한 분이시던데.
아니에요. 친절해 보이지만 갑자기 호랑이처럼 무섭게 화도 내셨어요.
어머, 많이 아프겠구나. 후, 후. 왜 숙제를 안 해왔어요? 숙제가 너무 적어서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?
아니야, 선생님은 그런 분이 아닐 거야. 얼마나 착한 얼굴인데.
안 되겠어요. 여러분은 지금 수업보다 더 중요한 걸 배워야겠어요. 선생님이 호각을 불면 짝꿍 달리기를 할 거예요. 서로 발을 맞추지 않으면 달릴 수가 없으니까 마음을 잘 맞춰야 뛸 수 있어요. 자, 1등 하는 팀은 가장 많은 사탕을 줄 거예요. 꼴찌 팀은 없고요.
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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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1등! 자, 여러분 어땠어요? 짝꿍과 서로 마음을 맞추지 못하면 함께 뛸 수 없었죠?
네!
새로운 우리 친구 근이는 유미와 첫날인데도 1등을 했네요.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짝꿍 달리기 시합을 시킨 이유는 함께하는 생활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어요. 우리는 같은 반 친구들이잖아요. 서로 도와주고 같이 공부하고 재밌게 놀아야 하지 않을까요? 그렇지 않으면 아까 짝꿍 달리기처럼 마음이 맞지 않아 엉망이 되겠죠.
네!
어린이 여러분, 학교에 처음 들어가면 선생님도 무섭고 반 친구들도 낯설죠? 내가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. 하지만 지금도 그때가 그리운걸요. 착하고 친절한 담임 선생님, 그리고 친했던 짝꿍들, 반 친구들.
처음엔 낯설지만 조금만 지내면 모두가 소중한 선생님, 친구들이 될 거예요. 아, 그때로 되돌아갈 수만 있다면.
엄마, 그럼 내가 엄마하고 엄마가 내일부터 저 대신 학교 다니실래요?
어? 어머, 콩이는 가끔 너무 진지해진다니까요. 말이 그렇다는 거지. <laughs>